개발자를 위한 인공지능 뉴런데브.
Context 증강하고 RAG 육 장의 너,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는 context 증강이라는 말 써요. 검색 질의 증강 뭐 이런 거 안 하고 context 예산을 관리한다. Context engineering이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말 이제 한물 갔죠. Context engineering, 뭐 context 증강 이런 말 쓰거든요. 그럼 context engineering의 개념을 먼저 보면요. 모델한테 전달하는 입력은 모델이 받아들일 수 있는 context 크기의 제한을 받잖아요. 요 크기 안에서만 입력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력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를 보면 우리가 물어보고 싶은 사용자 질의 있죠. 그리고 방대한 프롬프트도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거 포함해야 돼. 응답을 생성하기 위한 배경 정보라든지 실시간 정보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주고받은 대화 기억, 지금 사용자에 대한 일반 프로필, 그 다음에 도구 쓸 거면 도구 사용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 이거 다 어디에 포함된다? 입력 context에 포함된다. 그럼 입력 context 예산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지. 입력 context 예산이 백 케이야. 백 케이 중에 메모리가 이미 칠십 케이를 먹어버렸으면 배경 정보는 못 넣어줘. 삼십 케이밖에 못 넣어줘. 얘네들 다 찾으면 도구에 대한 정보도 못 넣어주는 거지. 근데 내가 MCP 서버만 이백 개를 연동해놨어. 그럼 얘가 벌써 칠십 케이를 먹었네? 기억도 못 넣어줘. 배경 정보도 못 넣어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 예산을 어떻게 편성하는 게 최선의 결과를 내는 거냐 이거지. 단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넘어서 context engineering에서는 관리할 요소가 훨씬 더 많아진 거죠. 기억만 가지고 다 채울 거야? 아니면 RAG 검색 결과로 다 채울 거야? 아니면 MCP 도구에 대한 설명을 다 채울 거야? 그래서 RAG가 하는 일은 이 중에 context 구성 요소 중에 배경 지식을 context에 추가하는 기능을 하고 있죠. 요걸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도구 사용은 runtime에 반드시 얻어야 되는 정보가 있죠. 시간, 날씨, 실시간 얻어야 되는 거, 모델 학습으로 불가능한 거, 주가 이런 거, 아니면 학습 시에는 없었던 도메인 특화 정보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도구로 얻어와야 되잖아요. 혹은 얘는 실제 어떤 다른 행위를 할 수가 없는데 행위를 하려면 이제 도구를 사용해야 되죠. 야, 스위치 좀 켜, 스위치 좀 꺼 이런 거. 요점은 context engineering이라는 요 개념을 잡아라. 모델한테 입력할 수 있는 크기는 한계가 있고 그 입력 안에 다양한 걸 집어넣으려고 그러니까 이 중에 어떤 거에 더 많은 context 용량을 할애할까를 조절해서 최선의 결과를 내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context engineering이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보다 훨씬 더 범위가 넓어졌죠. 이 안에 프롬프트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 중에 배경 지식을 제공해주는 RAG. 근데 이제 업계에서 RAG라고 부르려면 RAG의 어떤 광범위한 정의, 이 리트리버가 검색이잖아요. 검색 증강 생성이라는 이 말은 너무 광범위한 말이잖아. 그렇게만 봐서는 잘 모르는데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Embedding 모델이랑 밀집 벡터를 생성해야 되고 embedding 모델로 밀집 벡터를 생성해야 돼. 그냥 벡터를 생성하면 안 되고 어, 여러 가지 무슨 통계적 기법으로 벡터를 만들 수도 있잖아요. 케이엔엔이나 뭐 logistic 회귀나 이런 걸로 벡터 만들 수도 있잖아. 그 벡터 안 되고 embedding 모델로 만들어야 돼. 조건이야.
검색 시 벡터를 코사인 유사도 관련된 알고리즘으로 찾아야 돼. 코사인 유사도로 벡터를 비교하는 이유는 뭐다? embedding 모델이 벡터 생성 학습할 때 손실함수가 코사인 유사도로 돼 있기 때문이야. 이 코사인 유사도가 유별나서 그런 게 아니라 embedding 모델들이 학습할 때 손실함수로 코사인 유사도를 갖고 있어. 그래서 <laughs> 벡터가 유사하면 손실함수에 의해서 코사인 유사도 값이 높게 나오도록 학습이 돼 있다고. 그래서 코사인 유사도로 찾는 거야. 다른 알고리즘 안 쓰고. 그 이거 두 개가 포함되면 일단 RAG라고 봐요. 업계에서는. 그 요거 두 개를 포함한 걸 업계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의미론적 검색, 영어로 semantic search라고 불러. 그래야지 RAG라고 불러. 다른 건 RAG라고 안 불러. 다른 건 RAG가 아닌 거야. 요거 두 개는 반드시 만족시켜야 돼. 그래야지 semantic search가 성립하고 의미론적 검색이 되는 RAG 시스템이라고 불러. 나머지는 선택사항이죠. RAG 고급 책들 보면은 이 선택사항에 대해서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습니다. 나머지 옵션이야. 이 두 개만 있으면 RAG고 이제 나머지는 RAG를 강화하는 옵션들인데 reranker가 있죠. 검색돼서 결과가 나왔어. 그걸 엘엘엠을 다시 재정렬해. 엘엘엠을 다시 물어보는 거야. 야, 내가 이거 물어봤더니 검색 결과 이거 나왔는데 이거 진짜 맞아? 하고 엘엘엠한테 다시 재검증 받는 거죠. 메타 검색. 레코드에 벡터 유사도만 검색하지 않고 뭐 JSON 필드 같은 게 있어서 야, 필드 값이 삼인 애들만 일단 모아놓고 그 다음에 해. 이런 거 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ull text indexing 같이 거는 거죠. 본문에다가. Full text indexing 검색 결과를 병행하거나 본문 검색은 full text indexing은 아니에요. 키워드 검색이지. Like 퍼센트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스큐엘에. 본문에 그거 있는 애들 일단 다 갖고 와봐. 이게 full text indexing보다 본문 검색과 embedding 검색을 결합하는 게 조사해보면 사용자 선호도가 더 좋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듀얼 쇼크라는 단어가 있어. 그럼 듀얼 쇼크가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이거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는 이건데 근데 더블 쇼크를 받았다라는 semantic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잖아. 사용자가 검색했을 때 의미론상으로도 게임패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내가 원했던 키워드인 듀얼 쇼크가 들어가 있는 내용이 나왔으면 좋겠어 라는 니즈가 있다는 거야. 실제로 사용자 검색할 때는. 예를 들면 애플이라는 단어를 검색하면 내가 노트북 검색할 때 애플이라는 그 의미론적 일치도 원하지만 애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기를 바래. 그래서 의외로 의미론만 일치하지 않고 본문 검색과 같이 일치한 애를 원한다고. 실제 사용자의 검색할 때는 니즈를. 그래서 비엠이십오보다 이게 더 유용해. 실제로는 <laughs> 이게 더 유용하다고. 검색 품질을 사용자 되게 높게 느껴. 이 본문 검색 플러스 embedding 검색을 하면. 사용자 질의 재작성. 사용자 질의는 그지 같으니까 요걸 엘엘엠이 재작성해주는 기법을 리트리버 안에 포함시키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multi-vector store는 벡터 디비에 넣을 때 하나의 본문에 대해서 여러 embedding을 만드는 거, 또 하나의 embedding에 다양한 본문을 넣는 거, 이 두 가지 패턴 다 multi-vector store라고 부릅니다. 요게 이제 가장 쉽게 알려져 있는 RAG의 검색 결과를 강화하는 옵션 사항들인데요. 근데 이제 chunking으로 들어가면 chunking을 통해서도 RAG가 많이 강화가 돼요. Chunk는 split 하는 거죠. Split 하는 건데 큰 문서를. 이 split한 게 실제 embedding 대상이잖아요. PDF 문서 전체가 아니라 그걸 짧게 잘라놓은 것들이 실제 embedding 대상인데요.
가장 RAG의 검색 결과와 품질에 영향을 많이 주는 건 chunking이에요. 그 chunking을 잘했냐 못했냐가 RAG의 품질 자체야. 대부분 RAG로 잘 안 나오는 이유는 chunking이 허접하기 때문에. Chunking을 할 때 가장 어려운 건 embedding이 의미론적 embedding이니까, semantic embedding이니까 chunk 안에 어떤 내용이 있냐가 가장 어려운 내용이라 이거야. 그래서 요 chunk 하나가 완결된 의미론을 갖고 있냐, 그냥 생뚱맞게 오늘은 기분이 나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니면 현재 상황은 주인공이 수능 시험을 봤는데 한 줄씩 밀려가지고 한 과목을 망친 상태다. 그리고 나서 오늘은 기분이 나빠. 이런 배경 추가 설명이 같이 있는 chunk야 아니야. 이런 거에 따라서 완전히 의미가 달라지잖아. 그 다음에 chunk 하나의 길이를 어떻게 할 거야? Chunk를 되게 크게 만들 거야, 작게 만들 거야? 사실은 작을수록 유리해. 이유는 context 엔지니어링상 context를 작게 소비할 테니까. 딱 맞는 검색 결과가 조그만 chunk로 들어가는 게 context 예산을 제일 조금 까먹잖아. 그러니까 작을수록 유리하단 말이야. 원래는 chunk가. Chunk가 크면 검색은 됐지만 이걸 통째로 프롬프트에 집어넣는다? Context 예산 엄청나게 까먹을 거 아니야. 안 좋다고. 그런데 요 길이를 정할 때 제일 영향을 많이 주는 건 embedding 모델이에요. Embedding 모델마다 어느 정도의 길이가 embedding 생성할 때 가장 좋은 길이다라는 가이드가 있냐고 있어요. Embedding 모델 파보거나 지피티하고 상담해봐. 그 모델에 대해서. 그러면 얘가 막 검색해가지고 이 embedding 모델은 이 정도 chunk의 길이로 embedding 벡터를 생성했을 때 가장 일치율이 좋은 결과를 보여준다. 이런 가이드가 있어. 그래서 chunk 길이는 사실 내가 어떤 embedding 모델 쓸지가 거의 결론을 내준 거나 마찬가지야. 고민할 필요가 없어. 세 줄로 할지 네 줄로 할지 이천 자로 할지 천 줄에 오버랩을 오백 자로 할지 이런 거 고민할 필요가 없어. Embedding 모델 카드에 가가지고 얘가 어느 정도 길이가 이 embedding 모델한테 최적인지 보고 오면 돼. 다차원 chunking. 다차원 chunking 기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multi vector store 패턴하고 같이 병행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일단 한 페이지를 통째로 embedding해서 레코드를 만들어. 페이지 안에 있는 문장들을 계속 분할하면서 embedding을 만들어. 이러면 검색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그 페이지도 걸리고 그 페이지 안에 있는 특정 문장도 걸려. 그 두 개를 엘엘엠한테 판단시켜가지고 더 중요한 걸 찾아내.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분할 embedding 기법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방법 있죠. 일단 문장으로 분해된 chunk들을 embedding한 다음에 점진적으로 두 문장 묶어서 embedding하고 한 문단 묶어서 embedding하고 세 문단 묶어서 embedding하고 페이지 묶어서 embedding하고 반대 방향으로 embedding을 반복해가면서 레코드를 생성하는 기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문장 단위로 embedding을 하고 있는데 문장을 분류해가지고 그룹에 계속 넣어줘. 이거는 백설공주 어렸을 때 얘기야. 소설 읽다 보면 회상씬도 나오고 미래 예측씬도 나오고 현재 상황도 나오잖아요. 왔다 갔다 하잖아, 시점이. 그 내가 처음부터 이 내용에 대한 분류를 시제로 했어. 이거는 마녀 밑에서 살 때, 이거는 그냥 어린 시절, 엄마 아빠 다 있을 때 시절, 마녀 오기 전 시절. 그 다음에 이건 마녀를 피해가지고 난쟁이들하고 살게 된 시절, 그리고 독사가 먹기 전, 독사가 먹은 후, 깨어날 때, 이렇게 시제를 분리해 놓은 그룹으로 chunk embedding 할 때마다 걔를 넣어주는 거야. 그러고 나서 나중에 그룹된 애들별로 다시 embedding을 때려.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그 외에는 앞에 걸 잡아먹는 식으로 뒤에 요약을 만들어서 하는 것도 있고 되게 많아요. 수많은 기법들이 있습니다. 이 다차원 chunking이라는 키워드로 이런 거 가르쳐주면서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연구 논문 발표된 것도 엄청 많고, 제가 스터디했던 테디의 RAG 비법 노트 기본편하고 심화편에도 뭐 이런 기본편에도 많이 나오고 심화편에도 몇 개 나오고 그래요. 아무튼 chunk가 문제야. chunking을 잘하면 RAG 검색 결과가 좋아져. Multimodal chunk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냐고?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 chunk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통으로 안 만들고 chunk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모델 가이드마다 모델이 받아들일 수 있는 chunk의 사이즈가 있어요. 이런 거 chunk 만들고 사운드도 chunk예요. 이미지를 인식할 수 있다는 얘기는 사운드도 스펙트럼을 바꾸면 인식할 수 있다는 얘기죠. 사운드를 주파수로 막 모델 만들고 이러지 않아요. 귀찮아. 그냥 비주얼 모델에다가 스펙트럼별로 학습시키면 그만이야. 이 사운드 스펙트럼은 안녕하세요야. 그냥 이렇게 학습시킨다고. 현대 모델들이 음성 해석을 굉장히 잘하게 된 이유는 주파수 학습 모델을 만든 게 아니라 스펙트럼 학습 모델을 만들어서 비주얼 학습 모델을 그냥 이용했기 때문이야. 동영상 해석 모델도 마찬가지야. 이미지를 해석할 수 있고 사운드 스펙트럼 해석할 수 있는 걸 묶어서 해석하면 동영상이야. 되게 손쉽게 정복했단 말이지. 이미지를 해석할 수 있게 되는 순간 나머지 다 해석할 수 있게 된 거지. 요것들도 다 chunk를 만드냐고? 만들어야 돼. 모델에 따라서 모델이 거대한 이미지를 multimodal로 인식할 수 없어요. 그러면 이미지를 잘라서 줘야 되거든요. 그 chunk야. 이미지 chunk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모델 특성에 따라서 만든다. Chunk를 잘하는 게 RAG의 품질과는 가장 큰 상관관계가 있습니다.